태조산 도리사에 왔습니다. 도리사 해평, 구미시 선산읍 해평면에 있는 도리사 안내도, 태조산 도리사, 한국 불교의 기틀을 이 도리사에서 시작했다고 하네요. 웃지 마세요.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해우소입니다. 해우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탈의 상처를 나는 도리사 노송들. 일제 강점기에 전쟁에 필요한 송탄유를 만들기 위하여 우리나라 소나무에 V자를 상처를 내서 그래서 그 흔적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네요. 참 아픈 역사입니다.
자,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등나무가 아주 시원하게 아주 <clears throat> 우리 보살님들이 여기 많이 오셨네요. 보살님들이 자리를 선점해 가지고 그냥 가겠습니다. 신라의 향과 불교가 최초로 전해진 이곳 도리사는 1600년 전 고구려 성녀 아도화상께서 신라의 향의 사용법과 효용에 대해서 알려주셨다. 신라 19대 눌지할 때 그런 내용입니다. 아도화상, 그리고 적멸보궁 도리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직지사보다도 이게 훨씬 빠른 사찰입니다. 돌담길이 참 예쁩니다. 돌담길이. 부처님 마음처럼 흐르는 물, 시원한 샘물, 큰 나무. 시원한 물, 냉천이라고 썼네요. 큰 나무는 대 뭐라고 쓴 거예요? 모르겠다. 자, 잠시 이 물 흐르는 소리 감상 좀 해보시죠. 다들 염원을 담아서 가족의 건강, 로또 대박, <laughs> 로또 대박, 부모님 건강하시고, 이분은 아주 그래도 마음이 로또 대박은 조금 부처님한테 로또 대박. 여기는 래퍼 가수 되게 해주세요. 아, 이건 젊은 학생 같은데 참 정겨운 돌담입니다.
자, 계단을 올라서, 오, 국시합격, 취업기원. 김민정, 김재희, 신성이. 오, 합격했을 것 같은데. 20년 1월 12일이니까. 20년 1월 12일. 아,
이게 뭔 나무야?
이게 무슨 나무? 개온나무 같습니다. 개온나무. 개온나무.
어느 나무?
개온나무. 아니면 말고. <laughs>
와, 나무에도 저렇게 마다 묻어놓은 것 같아.
저건 나무를
핫해?
학대하는 건데, 저게.
요즘.
야, 여기는 오래된 현판이 태조선 도리사라고 템플 스테이 종국이네. 여기 바로 나무를 학대하는 현장입니다. 여기 태조선은, 오, 여기는 태조선은, 오래된 스님들이 수행하는 선방으로 정면 7칸. 여기서 저 7칸이라는 거는 저 한 칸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 칸. 나무와 나무 사이, 기둥과 기둥 사이. 이렇게 자세히 성철 스님도 이곳에서 정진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운봉승수 스님과 성철 스님도 이것을 정진하였다. 태조 무슨 원? <clears throat> 아유, 아주 예쁘네요. 단청도 하지 않고, 오,
아, 이거 진짜 오래된 거.
도리사, 도리사.
음.
아, 이게 본당인 것 같은데 아주 오래된 목조 건물.
<laughs>
<laughs>
경복궁인가?
여기는 포대화상입니다. 포대화상. 중국의 그 유명한 포대화상. 곡주를 절개하셨던 포대화상님. 옆에 여기 동자가 무릎에 앉아있네.
아, 그 돈 넣는 게 보이구나.
여기 <laughs> 이거 이쁘다. <laughs> 안녕. <laughs> 배 좀 만지고. 배 만지니까 포대화상께서 웃네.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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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오, 이건 극락전이네.
아, 저 위에도 있어.
야, 이게 대웅전이 아니구나. 이게 난
와, 진짜 와.
10분 48초 지났네. 극락전. 오, 구미도리사 극락전. 극락전은 극락세계를 관장한다는 아미타불을 모신 법당이다. 고종 12년에 날궁을 고쳐. 그러면 훨씬 이전 때부터 있었다는 얘기네. 아주 오래된, 한눈에 봐도 아주 예사롭지 않은 이 극락전이라는 현판이, 이 탑. 자, 이제 극락전 앞쪽에는 구미도리사 석탑이 있네. 석탑. 기단 빼고 1, 2, 3층 석탑인데 요것도 잠깐 보시죠.
이것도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구미도리사 석탑, 극락전 앞들에 세워진 높이 3.3m이다.
몇 년인가?
이 석탑은 잇돌과 청단공 일반의 석탑 육질상의 병북전을 쌓아서 기단에 석탑으로 보인다. 조각 양식을 들어. 하여튼 뭐 아주 아주 특이하네. 특이해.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석탑. 자, 석탑 한번 보시죠. 석탑. 어우, 아주 예쁘네. 자, 짠. 태조선원으로 건너왔습니다. 다시 극락전을 태조선원 좌측으로 아도화상 동상이라 그래야 되네. 이 위치하고 있네요. 참 좋은 자리에. 태조선원. <clears throat> 아도화상께 인사드리고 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어이구, 계단이 가파르네. 자, 아도화상 슬슬 이런 화상 그럴 때 그 화상 아도화상입니다.
깨진 데도 없고 아주 좋다.
이런 화상. 아이고, 자, 여기서 인사드리죠. 화상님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낙동강하고 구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저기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멀리 있는 큰 굴뚝이 구미 공단에 있는, 어이구, 경치 좋네. 저기 보이죠? 구미공단 낙동강 보이죠? 참 좋은 장소에 왔습니다.